트로트판 또 하나의 전쟁이 열린다. 이번엔 이름 없는 사내들의 서열전쟁. 이천이십육 년 이월 이십오일 트롯 오디션의 흐름이 완전히 바뀝니다. 트로트 오디션 많죠. 하지만 무명전설은 다릅니다. 우리가 알던 유명 가수 중심 오디션이 아니라 처음부터 끝까지 무명만을 위한 무대. 경력, 무대 경험, 방송 경력 모두 필요 없습니다. 단 하나, 트로트를 사랑하는 마음, 그게 조건의 전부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편성된 유일한 남자 트로트 오디션. 지금 트로트 생태계의 빈자리를 정확히 찔러버린 프로그램이죠. 진행? 그냥 엠씨 아니라 트로트판의 아이콘 장민호, 그리고 예능 뉴스 경쟁 예능에서 살아남은 김대호 아나운서. 둘이 티저에서 서울 도심을 돌며 댄스 퍼포먼스를 보여주는데 이게 또 호호 형제 케미가 미쳤다는 반응이 터졌습니다. 하이파이브, 턴 동작, 댄스 가수 같은 춤선까지. 시작부터 시선 강탈. 무명전설의 진짜 힘은 여기. 전설 라인업. 남진, 조항조, 주현미, 신유, 손태진, 강문경. 세대별 장르별 트롯 끝판왕들이 총출동했습니다. 그냥 심사위원이 아닙니다. 참가자들의 무대, 인생, 감정선까지 전설이 직접 멘토링합니다. 무명 가수들이 전설의 손에서 어떻게 바뀌는지, 이게 무명전설의 핵심 관전 포인트. 부제 보세요. 트롯 사내들의 서열 전쟁. 말 그대로 남자들의 서열 싸움인데 이게 단순 경쟁이 아닙니다. 무명 시절의 서름, 포기할 뻔했던 순간, 가족 이야기, 생계 이야기. 그들의 서사가 그대로 터지는 오디션입니다. 그래서 보는 사람이 더 몰입되고 더 공감하게 되고 무대마다 손에 땀을 쥐는 긴장감이 생기는 거죠. 이 프로그램의 또 하나의 반전. 지원 자격이 거의 없습니다. 트로트를 사랑하면 누구나 지원. 이천이십육 년 단 하나의 남자 트롯 오디션. 현재 십이월 십이일까지 최종 모집 중. 미스터 트롯이 한 시대를 열었고 미스트롯이 단단히 잡아줬다면 이천이십육 년 남자 트롯의 다음 무대는 무명전설입니다. 무명에서 전설로 사내들의 피눈물 열정이 어떤 이야기를 만들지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